안녕하세요. 특허대통령 조석현 변리사입니다. NET 인증을 위한 서류 심사에 대한 전략을 안내해드린 바 있는데요. 오늘은 NET 1차 심사 중 발표 대면 심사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한 전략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1차 심사에서 서류 심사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발표 심사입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서류 심사보다 발표 심사가 더욱 중요하고 발표 심사에서 1차 심사의 당락을 좌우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1차 발표 심사에서 중요한 요소와 전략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가 의견서 견본을 보시겠습니다. 기술성 평가, 경제성 평가, 경영성 평가 세 가지 항목이 있고요. NET가 신기술 인증이라는 점에 걸맞게 당연히 기술성 평가가 배점이 100점으로 가장 높고 경제성과 경영성은 각각 50점에 해당합니다. NET가 신기술 인증인데 경제성과 경영성은 왜 배점 항목에 들어가 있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서 경제성이 나쁜 경우거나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그 기술이 적용된 제품의 품질이 유지되지 못하는 경영체계를 갖추고 있다면 신기술 인증에 따른 혜택인 정부 공공기관의 수의 계약이 진행되는 것이 난감하기 때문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발표에서 심사위원 점수를 잘 받으시려면 다분히 심사의 관점, 그리고 심사위원이 배점을 진행하는 관점에서 발표 자료와 발표의 진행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평가 의견서를 보면 말씀드린 기술성 평가 중에서는 당연히 기술성과 적용성, 재현성, 발전성, 파급성의 항목이 존재합니다. 발표 자료와 발표에서 기술성 평가의 세부 항목인 기술성, 적용성, 재현성, 발전성, 파급성에 대한 명확한 언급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심사위원으로서는 당연히 배점이 할당된 항목을 발표 과정에서 찾게 되고요. 그 항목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까지 궁금해하게 됩니다. 발표 자료나 발표에서 어느 하나의 항목이라도 언급이 없게 되면 심사위원으로서는 해당 항목에 대한 좋은 점수를 부여하기 힘들게 됩니다. 주관적인 판단에 따라 재량으로 점수를 부여하기는 하겠지만 명확히 발표 자료에 존재하고 발표에서 호소력 있게 설명한 것과는 분명히 대조를 이룰 것입니다. 발표 자료에는 반드시 평가 의견서에서 제시된 모든 항목들이 조목조목 담기고 발표 시에 명확하고 간결하게 정량적인 내용들이 그래프와 함께 잘 보여져야만 발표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술성 평가에서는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술성, 적용성, 재현성, 발전성, 파급성을 보게 됩니다. 이 중에서 먼저 기술성 항목에서는요, 국내외의 기존 혹은 경쟁사의 기술 수준에 비교하여 우리 개발 기술이 얼마나 우위인지를 잘 설명해야 합니다. 기존 기술의 문제점이나 부족한 점을 깔끔하게 잘 나타내고 우리 기술은 기존의 문제점과 부족한 점을 개선하여 기술적 대비를 통해 우리 기술의 우월함을 잘 드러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적용성 항목에서는요, 우리 개발 기술이 제품에 적용되고 적용된 기술이 제품 전체 중 차지하는 비중의 정도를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기술 인증은 3년 내 제품으로 적용하고 상용화할 것을 전제로 한 기술에 대해 인증하는 제도인 만큼 제품의 적용성은 필수적으로 보는 1요소 중에 하나고요. 제품 전체에서 개발 기술이 차지하는 비중이 미미하거나 극히 일부에 해당한다면 개발 기술의 가치 자체가 낮기 때문에 당연히 제품 전체 중에서 개발 기술이 차지하는 정도나 기여하는 정도가 큰 것임을 피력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재현성 항목에서는요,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 할지라도 기술적 완성도가 떨어져서 재현의 확률이 떨어지는 경우, 즉 불량률이 현저히 높으면 신기술 인증으로서의 의미가 낮기 때문에 반드시 검증하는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개발 기술은 기술이 완성되었고 개발 기술이 목적하는 성능과 기능이 언급하는 바에 따라 명확하게 잘 재현될 수 있음을 잘 피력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발전성 항목에서는요, 개발 기술이 기술 개발의 연장선상에서 수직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가능성이 높음을 피력하셔야 합니다. 즉, 개발 기술이 적용된 제품은 단순히 현재의 기술에서 그치지 않고 누진적인 개발과 발전의 가능성이 높은 것이며 그러한 기술 분야의 것임을 국내외 시장의 성장성과 관련하여 어필하실 필요가 분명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파급성의 항목에서는요, 개발 기술이 적용된 제품의 기술이나 산업 분야에서만 그치지 않고 범용적으로 응용, 확대 적용 가능한 제품에 해당함을 나타낼 것이 필요합니다. 범용적 확대 가능성은 개발 기술이 가지는 주된 성능과 기능에 초점을 두고 해당 성능과 기능이 적용 제품만이 아닌 타 산업 분야, 이종 산업 분야에서도 적용 가능한 분야를 두세 가지를 예시적으로 언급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배점이 50점인 경제성 평가 부분입니다. 경제성 평가 부분의 세부 항목은 기존 제품 대비 성능, 생산 가격 경쟁력, 그리고 시장 규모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 항목은 상호 유기적으로 연관된 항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제품의 경제성이 있어야 하려면 성능이 좋은 것은 당연하면서 좋은 성능에 따라 최종 들어가는 가격이나 들어가는 기대 비용이 저렴할 것이 요구됩니다. 시장 규모는 해당 제품에 대한 시장이 크냐에 대한 관점보다는 해당 제품이 시장에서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한 관점으로 접근하여 이에 따라 시장이 크거나 성장성이 존재하는 것임을 피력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 제품이 백열 전등이고 개발 제품이 LED 전등이라고 한다면 LED 개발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 기존 제품인 백열 전등 대비 각종 성능이 우수하고 완제품 가격은 다소 비쌀지 몰라도 LED 전등의 수명과 LED 전등의 소비 전력까지 고려하면 최종 가격 경쟁력이 우수한 것임을 피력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시장 규모는 당연히 자동 점멸, 조도 조정, 빛의 컬러까지 조절 가능한 조명에 대한 수요자의 니즈와 저전력 소비의 추세, 탄소 절감 등에 따른 시장 성장성 등을 피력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경영성 평가 항목 역시 경제성 평가 항목과 마찬가지로 50점의 배점이 있습니다. 경영성 평가의 경우 NET 인증을 받으려는 기업이 개발 기술과 개발 기술이 적용된 제품에 대한 품질 경영 체계를 갖추고 있고 기업의 관련 기술들에 대한 지속적인 개발 능력이 있어서 NET 인증을 통한 NET 인증 혜택의 지원이 필요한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 따라서 회사가 ISO 9001 인증서, 품질 경영체계 구축 관련 자료 등으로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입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발표 시간은 기업마다 동등하게 15분 정도로 주어지고요. 주어진 시간 내에 발표를 마치시면 평가와 관련된 사항들에 대한 질문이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 개발 기술과 관련된 객관적인 예상 질문 리스트를 미리 만드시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명쾌하고 깔끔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시고 연습하시는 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허는 잘만 활용하시면 기업의 흥망성쇠를 함께하는 돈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은 특허 등록도 잘 하시고 관리도 잘 하셔서 하시는 사업이 이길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특허 대통령 조석현 변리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